자, 최배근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지지난주에 굉장히 급하게 예, 하시다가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원래 지난주에 뵙자고 했는데 안 불러주시네.
예.
<laughs> 개딸들한테 취해가지고.
<laughs> 개딸에 취해가지고.
<laughs> 아니, 저는 개딸들이 직접 정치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노땅들은 이제 뒷배로 해줄 테니까는. <laughs> 예? 뒷배으로. <laughs> 아, 진짜예요.
<laughs>
이거 진심이에요. 좀 그래서 세대 교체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대가 머지않아 올 것 같아요.
예.
교수님, 이번 주도 아시죠? 초스피드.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교수님 요새 책 광고 안 하세요?
저도 빨리 하고 가야 돼요. <laughs> 예?
섭섭하게?
아유.
개딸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교수님 책은 읽는 게 아니에요.
<laughs>
사는 거지. 누가 책을 읽어 요새? 내가 읽으란 말을 안 해. <laughs> 교수님 책 제목이 뭐죠? 가장 최근 책 제목이?
나도 잊어버렸어요. <laughs>
인터넷 서점 들어가서 최배근 쳐보세요. 착 나와요. 그 중에 가장 최근의 책?
누가 한국 경제를 파괴하는가? <laughs>
읽으란 얘기 아닙니다. 예. 교수님 책 함부로 읽으면 안 돼요. <laughs> 자, 지난 시간에 일본은 왜 꼬꾸라지고 있는가?
예.
1절 하다 끝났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사이에 엔화가 더 꼬꾸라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제목에 모든 내용이 다시 담겨 있거든요. 예?
교수님, 여기 처음 나올 때부터 아베노믹스 망한다, 망한다, 이거 <laughs> 5년 동안 했는데.
그 아베가 2012년 말에 이제 재집권을 하잖아요. 재집권할 수 있었던 배경이 뭐냐면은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2010년부터 중국에 이제 추월당합니다. GDP가요. 상당히 초조해졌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이제 파시스트 정권이 들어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 당시에 일본 경제를 사실 국내에 있는 토착왜구들만 빼놓고는 우리의 문제가 뭔지는 다들 알고 있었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뉴스위크 잡지에서 2007년 말에요. 이런 그 특집을 짰습니다. 애플 같은 기업은 일본에 절대 나올 수가 없다 이거예요. 아베가 집권에 2012년 말에 선거에서 이겨가지고 2013년 1월 달 박근혜랑 똑같이 출범합니다. 출범하던 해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라고 찬물 끼얹는 기사를 냅니다. 일본 경제의 문제는 뭐냐면 경쟁력 없는 상품 때문이다. 그러니까 돈을 막 찍어가지고 일본 상품값을 싸게 해가지고 수출을 많이 하겠다 그러는데 일본 경제의 문제는 그러니까 경쟁력 없는 상품 때문이다. 뉴스위크지 기사랑 똑같은 얘기죠. 80년대 코끼리 밥솥, 뭐 워크의 소니맨 이런 것들이 그랬었잖아요.
교수님, 요즘 세대는 코끼리 밥솥 뭔지 몰라요.
예? 예, 모르지. 모르.
코끼리 밥솥에 코끼리 나오나?
<laughs>
<laughs> <laughs> 그때는 공산품 경쟁력이 일본이 세계 1위였기 때문에 특히 주부들이 밥솥 사와야 된다고 많이 사왔거든요.
그렇죠. 예.
요즘 누가 일본 밥솥 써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근데
그때는 소니 TV 집에 있으면은 부자라는 뜻이었거든요. 요즘 소니 TV 누가 써요, 그거.
그렇죠. 예.
예.
80년대만 해도 반도체에서도 세계 10대 기업 중에서 7개, 8개가 일본 기업이었었어요. 그랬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90년대 지나면서부터 이제 멈춰요. 완전히. 일본 경제가요.
교수님 집에 코끼리 밥솥 있었어요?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걸 사올 만한 사람이 주변에 없었어가지고. <laughs>
<laughs> 나는 교수님 웃는 게 너무 좋아요.
아, 그래?
<laughs>
예?
이게 교수님, 이 고학력인데 웃으면 영구 같잖아. <laughs>
야, 또 하나 별명 붙이네. <laughs>
고학력의 영구 웃음. 야.
아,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laughs> 자, 다음 넘어갑니까?
아니, 하면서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베가 집권을 하게 됐고, 집권하면서 아베 전략은 미국의 힘을 빌려가지고 이제 동아시아에서 자기가 이제 패권을 하겠다 하는 거하고, 돈을 이제 미국처럼 막 대규모로 찍어가지고 하겠다. 이게 이제 일본 경제 체력을 아주 망가뜨려 버린 거죠. 2013년도부터 쭉 이제 돈을 대규모로 엄청 찍었죠. 2017년, 18년 지나면서부터는 그러니까 GDP도 줄어들고 소비도 줄어들고 수출조차도 큰 효과를 못 보고 생산과 소비가 다 줄어들고 이런 상황이 내몰린 겁니다. 그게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거죠. 일본 엔화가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만 하더라도요. 달러 가치 대비해가지고 엔화 가치가 한 30%나 더 강세를 띄었었어요. 전쟁이 나거나 하여간 어떤 경제 위기가 발생했을 때 통화 가치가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인 힘을 보여주는 게 이제 엔화, 이제 안전자산의 지위거든요. 근데 아베가 집권하고 나서는 돈 풀어가지고 인위적으로 이제 엔화 가치를 떨어뜨린 결과로 쭉 올라갔던 거죠. 올라갔던 건데, 자, 넘겨보세요. 자, 지금 이제 엔화 가치가 폭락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엔화 가치가 지금 어느 정도 떨어졌냐면요. 정확히 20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20년 전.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안전자산으로 도피하기 때문에 신흥국가들은 통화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3.7% 하락하는데 엔화 가치는 10% 이상 하락한
예. 터키를 제가 여기다 소개한 이유가 뭐냐면 터키가 신흥국가 중에서 외환위기 가능성이 있는 나라 중 하나로 지금 되는 나라인데 그 나라보다도 한 2배 정도 더 떨어진 거예요.
터키,
엔화 가치가요. 엔화라는 것이 굉장히 신흥국 통화 수준으로 저희 지위가 떨어진 거예요. 신흥국가들이 경제가 위기 상황에 봉착할 때 이중적인 위기를 맞아요. 통화 가치가 떨어지고 석유라든가 원자재 수입하는데 이제 달러 가치가 강세를 띠니까는.
안 그래도 원유 올라가는데 달러로 기름 사와야 되는데 달러 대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더 비싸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더 비싸지는 거죠.
예.
일본이 지금 그런 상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수입 물가가 오르는데 엔화 가치까지 떨어지니까 이중적인 거 하는데 일본이 지금 이제 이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 심해지다 보니까 시장 금리들이 오르잖아요.
시장금리는 왜 오르는 겁니까? 이럴 때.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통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하고 같은 말이거든요. 통화 가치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면은 돈을 회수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돈이 시중에 많다고 간주하고 돈을 걷어들여야 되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은행도 당연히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를 못 올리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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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국가 부채가 많은 나라잖아요.
아, 그렇지.
GDP 대비 260%가 넘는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채권을 발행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이자가 나갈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 이자 부담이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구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요. 이자 부담이 올라가게 되면은 일본 정부가 가뜩이나 지금은 세금 수익 가지고 정부가 그러니까 예산을 집행을 다 못해요. 그래서 국채를 한 43조에서 한 40% 발행하는 데다가 그래서 또 국채 발행해야 되는 거죠.
이자를 내기 위해서 또 국채를 발행해야 돼.
그러면 이제 정부 채권 가격이 하락할 게 아닙니까?
그렇지.
채권이 많이 공급되니까. 그 채권을 누가 갖고 있냐면은 일본 중앙은행뿐만 아니라 일본 은행들, 그다음에 보험회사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손실을 볼 게 아니에요.
예.
자기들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제 금융 충격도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상을 막아야 돼, 무조건 되고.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변이 전부 다 금리가 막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금리 상승 저지하려면은 채권들을 통화량을 찍어서 또 매입을 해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돈을 찍어서 사야죠.
예. 예.
예.
근데 돈을 찍어내면은 엔화 가치 떨어질 게 아니에요.
더 떨어지겠죠.
예. 그러니까 금리 인상 막으려다 보니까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걸 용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네요. 인플레이션이 그래서 발생해요. 그러면 지금 일본의 이 급여 수준이 30년 전 수준이라면서요.
그렇죠.
실질적인 소득 수준 더 낮아지는 거 아니에요. 급여가 똑같아도 물가가 오르니까. 그러면은 내수가 위축되겠네?
그걸 내수도 위축되죠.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드니까.
1년 전부터는 그게 부작용이 심해지다 보니까는 일본은행이 더 이상 이제 그러니까는 돈을 안 찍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시장금리가 올라가니까는 채권을 막 매입을 해가지고 금리 올라가는 걸 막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과거 때는 엔화 가치 떨어지게 되면 수출에 좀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지금은 수출 세계 경기가 안 좋잖아요.
예전에는 엔화 가치를 떨어뜨려서 일본 제품 가격이 싸지니까 그러면 해외에서 일본 제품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일부러 떨어뜨렸는데 지금은 떨어뜨려봐야 물건을 안 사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경기가 안 좋으니까는. 그런데 수입액은 또 증가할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이제 심해지는 거예요. 무역 적자가 심해지니까는 일본 경제에 대해서 이제 해외 투자가들이 일본 경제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거죠. 그게 또 엔화 가치 떨어뜨려. 그러니까 완전히 진퇴양난에 빠진 상황이에요, 지금요.
교수님 이렇게 될 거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예.
<laughs>
경제는 과학이에요. <laughs>
5년 전에는 아베노믹스에 대한 칭찬 기사가 우리 보수 매체에 엄청 많았어요.
그 당시 국내 연구소 한국은행까지 내놓으라는 경제학자들까지 다 그랬는데 지금은 전부 다 또 아베노믹스 또 동네북처럼 두들기고 앉았어요. 자기 입으로 칭찬하다가. 자, 이거 봐보세요. 10년짜리 금리인데 일본이 0.24440이에요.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낮잖아요.
낫네요. 아, 그러네요.
예?
예.
호주 같은 경우는 3%가 넘었고, 예, 미국 같은 경우도 3% 육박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일본만 0.2, 0, 일본은 0.25를 절대 방어하겠다고 선언을 했어. 국채를 막 매입해서 그걸 방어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바로 아까 이제 이자 부담이 크게 증가하고 있고.
왜냐면은 이게 올라가면은 갚아야 될 이자가 너무 많으니까.
예. 그리고 채권 가격이 폭락하면 이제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큰 손실을 보니까.
그렇지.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억지로 이제 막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자, 일본 정부가 연간 국채를 상환해야 되는 이 규모예요. 이게 억엔이야. 단위가 14조 엔 정도를 상환을 해야 돼, 매년.
14조.
15조 엔을 돌파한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일본은행의 목표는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기준금리라는 게 있잖아요. 마이너스 0.1% 책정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금리입니다. 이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그 10년짜리 금리를 0%로 유지하다 보니까는 기준금리 더 낮게 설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0.1% 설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궁금한 거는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인데도 사는 사람 이유가 뭡니까? 내가 100원짜리를 샀는데 10년 후에 90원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그걸 사는 거예요?
예. 그게 굉장히 <laughs> good question인데, 예, good question인데, 예, 마이너스 금리라는 것은 그러니까 만기까지 보유를 하게 되면 좀 손실을 본다는 얘기예요.
Good question? <laughs>
쉽게 얘기하면요.
그렇죠.
근데 그 채권도 주식처럼 그 이전에 다 이제 처분을 해요.
10년 동안 혼자 보유하고 있지 않고,
그 전에 채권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야. 도박 같은 거죠, 지금.
일단 나라는 망하지 않으니까 국채는 기본 안전성은 있는데 중간 어딘가에 요거보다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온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막 올라가지고 앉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억누르려고 일본은행이 최근에 이제 넘겨보세요.
네.
여기 보게 되면 BOJ가 일본 중앙은행이고.
오늘 고급스러운데?
<laughs>
<laughs>
가끔 그럴 때도 있어야지. <laughs>
우리 평소에 못 보는 자료인데?
네.
일본 은행 자료?
이건 일본은행. 이거는 이제 가격.
이야, 이게 이제 일본 국채를 보유한 자들의 비율 아닙니까?
그렇죠. 예.
보험회사, 은행,
예. 보험회사, 은행, 그 다음에 일본 중앙은행, Bank of Japan.
중앙은행,
예. 얘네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거야. 정부가 발행한 채권을.
오케이.
예. 자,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얘네들이 다 이제 피 보는 거야.
그렇게, 국가 정책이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런데 지난 1년 동안에 돈을 안 찍었었어.
예.
이제.
부작용은 계속 설명하셨다시피 더 이상 돈 찍어내는 거 가지고 경제 성장도 안 되고 수출도 안 되고 국내 총생산도 안 늘어나고 써요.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이제 시장에 채권이 말라버리니까는 이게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부작용?
채권은 투자가들이 사고 팔면서 시장의 금리를 조절하는 하나의 기능을 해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예. 예. 유통돼서 시장 속에서 시장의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시장이 씨가 말고 다 사려버리니까는.
왜냐면은 불안하니까 다 사버린 거 아니에요.
예.
시장에 유통되는 게 없어.
예.
그랬더니,
채권 가격이 폭락하게 되면 큰일 난다 해가지고 1년 전부터 그러니까 이걸 이제 돈 찍어내는 걸 지금 거의 이제 멈춘 거예요.
네.
멈췄는데 최근에 제일 끝에 보게 되면 최근에 확 이제 다시 찍어내고 앉아 있는 거예요.
네. 다시 찍어내기 시작했어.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금리 인상되니까 막으려고. <laughs> 돈 찍어가지고.
그동안의 부작용 때문에 돈 안 찍어내기로 했는데, 그걸 넘어서는 부작용.
예. 예.
금리가 다시 올라가려고 그래.
올라가니까.
왜냐면 엔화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또 돈 다시 찍어내는데, 다시 찍어내가지고 금리 인상 막으려고 하다 보니까 엔화가 떨어지지.
그 악순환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외통수에 몰린 거예요, 지금요.
완전히. 외통수.
<laughs> 예. 자, 넘겨보세요. 시간 없으니까 빨리. <laughs>
교수님 바쁠 때 보셔야 돼. <laughs> 자동으로 넘어가. <laughs>
자, 이거 봐보세요. 엔화가 지금 그러니까 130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요.
달러당.
달러당, 1달러당.
예.
근데
이거 우리 IMF 때 보던 그래프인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쫙 올라가잖아요, 지금요. 날개 없는 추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엔화 가치가 지금요.
예.
자, 그런데 넘겨보세요.
요거는 이제 바닥이 이쪽입니다.
<laughs> 예.
위로 올라가면 추락하는 거예요. 이 그래프는.
자, 그런데 크레딧 스위스라고 대형은행이 있거든요.
교수님, 오늘 고급스러워요.
<laughs>
<laughs> 이번엔 스위스야.
제가 주목하는 거를 얘네도 다 주목을 하고 있는 건데 1달러당 150엔까지 갈 가능성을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야. 예.
이거 국내에서 아무도 안 보는데 <laughs> 저랑 <laughs> 일본 경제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이걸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걸 굉장히 대형은행이에요, 국제적으로요.
엄청난 큰 은행이죠.
자, 넘겨보세요.
예. 50엔.
아베가 막 돈 찍어가지고 했을 때도 저렇게까지 엔화 가치가 안 떨어졌었어. 근데 지금은 저절로 막 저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렇지.
근데 그게 언제냐면 2000년 초 수준이야.
그러니까 온갖 노력을 다 하는데도
예. 2000년 초 수준으로까지 떨어진 거야. 근데 150엔까지 가게 되면 30년 전으로 가는 거야. 일본의 자산 거품이 붕괴되던 부동산 거품이 붕괴되던 일본의 흔히 말해서 잃어버린 30년을 얘기하잖아요. 그걸로 돌아가는 거예요.
91년 5월 21일이네.
예. 90년대 초부터 일본이 경제가 멈춰진 상태가 30년 동안 왔는데 마지막 버팀목이 엔화 가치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조차도 30년 전으로 가는 문제는 뭐냐면 저 추세를 막기가 힘든 지금 상황에 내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 경제가 그만큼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는 거죠. 지난 세기를 살아온 사람들 볼 때는 설마 엔화가 그렇죠.
20세기 기준으로 보자면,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본이 가장 영광을 누렸던 시기가 80년대 이때인데 그러면서 90년대부터 정체하는데 그때로 지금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150엔을 굉장히 시장에서 주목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주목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엔화 가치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일본 자산은 포기하는 것 쪽으로 이제 자산을 재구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일본은 마지막 버팀목이 이 엔화라는 무기였었는데 엔화 가치가 저렇게 속절없이 지금 이제 무너지면서
아베가 재집권 해야 되겠는데?
<laughs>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넘겨보세요.
아니, 최근 돌아가는 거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아베가 막 목소리 내고 있거든요. 재집권 할 수도 있겠어.
정수가 얘기했듯이 아베가 지금 독자적으로 선제 공격하겠다는 이런 얘기하고 타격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핵 얘기하고
예, 자위대 헌법에다 명기하겠다라든가.
일본 극우는 그 군사적 재무장 여기 목숨 걸었거든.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얘기들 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얘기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미 핵무기 공유하겠다 얘기하고 있었고요.
서로 아무래도 무슨 파이프라인이 있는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 상황 속에서 다시 집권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원래 위기 상황에서는
위기 상황에서 극우가 원래 그러니까는 세가 확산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단순하고 자극적인, 응? 영광을 되찾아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하면은 와 하거든요.
역사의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일본이 지금 같은 상황이 언제 있었냐면 30년대 대공황 맞이할 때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았었어요. 일본 경제가요. 그 당시에요. 그때 일본이 어떤 선택을 했냐면은 중일전쟁, 만주사변 예, 그걸 돌파했었거든요.
전쟁으로 돌파구를 찾았죠.
그리고 나서 2차 세계대전이 열렸는데 그 상황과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하고 손잡고 미국 핵무기 공유하고 중국이 대만을 뭐 침략할 거라는 이런 소리 흘리면서 계속 지금 저거 이제 부채질하고 앉아있잖아요, 지금요.
일부러. 예.
예.
교수님, 지난주에 제가 호사카 교수님하고 한 얘기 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래?
비슷한 얘기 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교수님, 찌찌뽕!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일본을 잘 관리 대상으로 가야 된다. 어? 사고 치지 않게.
그러니까, 감시해야 돼요, 감시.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김태효 다시 들어가잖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요.
안보실로.
완전 코너에 몰리고 있는 거예요, 코너에. 어저께 밤에 IMF에서 4월달 세계경제 전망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일본은 올해 지나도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을 못해요. IMF 전망에 의하면. 경제가 이렇게 된 이유를 아베 때문이다. 여론에서 많이 이제 하고 있거든요. 아베가 돈을 엄청 찍어내가지고 이렇게 일본 경제 엉망으로 만들어놨다. 아베는 지금 이 코로나 이걸 이용을 해가지고 일본의 군사력을 늘리고 중국이 대만 침공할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국군은 지금 그렇게 움직이죠.
저 가야 돼요.
<laughs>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제적으로 접근해서 해석해도 그렇다는 거죠. 예. 지난주 <laughs> 호사카 교수님하고 얘기했던 내용하고 맥이 닿는 건데, 교수님 안녕.
<laughs> 네, 반갑습니다.